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성수입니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으시죠? 간단합니다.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으시면 마음의 세계를 이해하면 됩니다. 모든 것은 마음에서 나옵니다. 행복도 불행도 마음에서 나옵니다. 사랑도 미움도 마음에서 나옵니다. 몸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마음을 잘 쓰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인생에서 승리한 사람들은 몸보다는 마음을 더욱 잘 쓰는 사람들입니다. 에, 마음을 잘 쓰면 복을 받고 마음을 잘못 쓰면 화를 당합니다. 마음을 경영하는 것이 자이, 자신을 에, 경영, 경영하는 것이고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자신을 에, 다스리는 것입니다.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이 자신의 인생을 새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런가닥에 우리는 매일 매순간 마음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예, 마음이 더러워지지 않도록 힘쓰 야 합니다. 또 마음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힘쓰 야 합니다. 마음을 다스릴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이 차가워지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 마음에도 예, 원도가 있습니다. 예, 지혜로운 사람은 마음의 온도를 잘 조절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마음이 차가워질 때 우리는 교만해지고 악해지는 것입니다. 네, 마음이 차가워질 때 사랑이 또한 식습니다. 네, 공휴리 여기는 마음이 사라집니다. 쉽게 남을 비판하고 정지하게 됩니다. 마음이 차가워지면 우지우의 기운이 약해집니다. 모든 것이 얼어붙게 됩니다. 네, 마음은 따뜻하고 부드러울수록 좋습니다. 네, 사람들은 따뜻한 사람을 좋아합니다. 따뜻한 사람은 따뜻한 마음을 소유한 사람입니다. 따뜻한 사람은 친절합니다. 따뜻한 사람은 사람을 따뜻하게 합니다. 마음으로는. 따뜻한 기운 아래에서 소생합니다. 물이 지나치게 맑으면 고기가 살지 않습니다. 지나치게 비판적인 사람은 주위에 사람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비판적인 사람은 그 마음이 차갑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비판을 삼가해야 하지만 분별력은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서 분별력은 아주 중요합니다. 예, 지혜로운 분별력입니다. 지혜는 분별력입니다. 예, 선택하고 결단할 때 중요한 것은 분별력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철한 머리로 분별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마음은 따뜻해야지만 머리는 차가워야 합니다. 머리가 뜨거우면 분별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분별력은 차가운 머리로 해야 하지만 사람을 품는 것은 따뜻한 가슴으로 해야 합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품고 사십시오. 따뜻한 마음으로 인생의 승리자가 되십시오. 감사합니다.